야, 내 신기한 거 알려줄까?
뭔데요?
이리 와봐. 이 도시가스 배관 타고 도둑들 못 올라오라고 가시하는 거 봐봐.
와, 뭐야 이게?
아프다. 안녕하세요, 쿤과장입니다. 이번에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남정리에 있는 빌라를 찍어 왔어요. 여기가 뒤쪽으로 원적산도 보이고 그 신둔역까지 한 도보로 5분이면 가요. 뛰어서 가면 1분이면 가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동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세대수는 22세대가 있고. 근데 1동, 2동, 3동이 모여가지고 되게 요새처럼 해놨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준비해놓은 자료 있으니까 그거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3개의 동이 있고 22세대가 있고요. 여기는 전용 면적이 20평인데 실평수는 한 36평형 정도 나옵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돼 있는데 자연취락지구 들어가가지고 이제 건폐율이 많이 나오니까 평수가 저렇게 나온 거고요. 방은 3룸, 화장실 2개, 다용도실 1개 이렇게 있습니다. 옵션으로 좀 특이한 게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 2대 들어있고 시스템 장 들어있고 스타일러가 있고 식기세척기가 있어요. 그리고 각 방에 난방기는 다 돼 있고 대신에 이제 냉장고는 없습니다. 근데 뭐 기존에 냉장고 쓰시던 거 가지고 오셔도 무방하니까 그렇게 치면은 오히려 스타일러랑 식기세척기 있는 게 이득이 될 수도 있죠. 거실 창 기준으로는 향은 남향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3년도 2월경으로 신축입니다. 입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둔역까지 도보로 5분이면 가능하고요. 대형마트도 10분, 자동차 전용도로까지도 10분이면 돼가지고 이동하는데 크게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 실입주금은 기준층이 3천에서 4천, 테라스가 4천에서 5천이고 복층은 한 8천까지는 된다고 하세요. 이제 준비된 영상 보면서 들어가 보죠. 가시죠. 여기가 이제 세 개 동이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거예요. 1동, 2동, 3동이 저렇게 쌓여져 있고 보시면 1동만 이렇게 필로티 구조로 돼 있고 2동이랑 3동은 그냥 건물이 앉아 있죠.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2동인데 여기 2동이랑 3동 사이로 해가지고 길이 나 있어요. 들어가서 보면은 좌우로 길이 또 있는데 좌측은 분리수거장으로 이제 활용을 할 것 같고 우측은 테라스가 있는 거예요. 2동이 테라스가 좀 큽니다. 그래서 2동 쪽으로 가서 보면요, 여기가 이제 테라스 공간입니다. 널찍하게 나 있어서 테라스 공간 활용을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찍은 거는 이제 테라스가 없는 샘플하우스를 찍었어요. 여기가 이제 전실입니다. 신발장은 3칸이 들어있고요. 밑으로 띄움 시공 돼 있고 하니까 뭐 데일리용 신발 같은 거 넣어 놓으면 되겠죠. 반대쪽에는 일괄소등기 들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메인 공간 먼저 보죠. 여기가 거실입니다. 이쁘게 잘 해놨죠. 일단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이고, 여기 향이 남향이니까 채광 효과는 일단 좋고요. 조명들을 되게 센스 있게 이쁘게 배치를 해놓은 것 같죠. 아트홀 공간도 넉넉하니까 TV 큰 거 배치해도 될 것 같아요. 옆으로는 또 비디오폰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누구 왔을 때 TV 보다가도 바로 볼 수가 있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길게 뻗어져 있어요. 근데 식탁 끝에 검은 거 보이죠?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한 구짜리. 그래서 간단한 거 해먹을 때 하면 될 것 같고, 주방 공간은 이렇게 생겼어요. 위쪽으로 수납 공간도 많고, 여기 인덕션이랑 후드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있고, 냉장고 자리를 이쪽으로 빼면 됩니다. 부족하다 하면은 다용도실이 또 있죠. 다용도실 들어가서 보면은 공간 이렇게 나 있어요. 그래서 워시타워 넣고 냉장고 넣고 하기에 공간은 일단 충분합니다. 여기 수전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넣으면 되겠죠. 보일러는 린나이 제품 사용했네요. 이제 나가서 메인 룸 안방으로 가봅시다. 안방 아늑하게 또 잘 해놨죠. 얼핏 보기에도 지금 보여요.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저쪽으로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안방에 침대를 조금 더 큰 거를 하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아까 있던 공간 이쪽 왼쪽 공간은 화장실입니다. 여기 잘 안 보이지만 세면대 옆에 샤워기 호스가 있어요. 그래서 샤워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남은 공간은 드레스룸이겠죠? 저쪽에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는 스타일러가 있네요. 드레스룸 공간도 좁지 않게 빠져 있네요. 이제 나가서 남은 방을 보기 전에 화장실 먼저 볼게요. 여기는 공용 욕실인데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네요. 네, 이제 진짜로 남은 방 두 개. 바로 옆에 방이 또 있어요. 여기 방이 구조가 좀 특이하죠? 작업방으로 써도 되고, 저는 자녀가 있다면 자녀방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저기 뚫려 있는 공간에 책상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아니면 파우더룸 넣어도 되고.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이 방금 봤던 방보다 조금 좁기 때문에 여기를 작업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이제 준비된 영상은 끝이 나고요. 요약을 좀 해보자면 이 현장은 일단 완전 역세권이죠. 도보로 5분이면 역까지 갈 수 있으니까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고, 또 평수가 넓은 평수는 아닌데 안방 공간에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특이했던 게 스타일러랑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들어갔던 거, 그런 게 이제 좀 장점으로 볼 수 있고, 각 방에 보일러까지 다 돼서 방마다 따로 보일러를 뗄 수도 있다는 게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집들은 그런 식으로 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이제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다음에 더 괜찮은 집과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여기는 빌라인데 원적산 보인다. 좋다이.